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3차 예선 2차전 미트윌란과 오모니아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18일 조규성의 미트윌란은 덴마크 MCH 아레나에서 열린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3차 예선 오모니아와의 2차전 경기에서 5대1로 대승하며 합산 스코어 5대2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미트윌란은 지난 1차전을 서류카드 초반부터 공세를 펼쳤습니다. 조규성 또한 유럽 대항전 공격 포인트 획득을 위해 그라운드를 누볐고 전반 24분 얻은 페널티킥을 조규성이 키커로 성공하며 앞서갔습니다. 이날 미트윌란의 19세 유망주 프랑콜리노는 해트트릭을 달성하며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에 기여하였습니다. 한편 미트윌란은 오는 24일과 31일 폴란드의 강호 레기아 바르샤바와 플레이오프를 치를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조규성이 유럽 대항전 첫 골을 넣은 가운데 미트윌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